안녕하십니까. 대구 샤롯데 봉사단 단장 허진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올해 등단 46년을 맞은 이태수 시인의 16번째 시집 유리창 이쪽입니다. 이태수 시인은 경북 의성에서 태어났고 1974년 현대문학을 통해 등단한 중진 시인이자 언론인입니다. 그는 내적 성찰을 바탕으로 한 지성적 관조로 자아와 세계의 조화로운 합일을 꿈꾸는 시 세계를 펼치는 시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시인은 이번 시집에서 철학적 사유의 깊이가 돋보이는 정결하고 지적인 서정시들을 보여줍니다. 조창환 시인은 해설을 통해 그의 시는 명상과 관조, 정화와 화해를 읽고 있지만 내면에는 깊은 고독과 고통의 흔적을 지니고 있으며 자아의 내적 성찰을 바탕으로 멀리 있는 다른 세상을 향한 꿈을 펼쳐 보이는 지성적 관조자의 모습을 띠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시집의 제목처럼 시인이 서 있는 자리는 유리창 이쪽입니다. 유리창 이쪽은 실존의 공간이며 생활과 생존의 공간이어서 현실적 주체의 터전이고, 유리창 저쪽은 초월의 공간이며 비현실의 공간이어서 주체가 꿈꾸는 이상의 세계라고 설명합니다. 시인은 유리창 너머를 동경하지만 유리창 이쪽의 현실에 충실합니다. 시인은 양쪽 모두에 관심이 있어 보입니다. 자아의 내면을 응시하면서 동시에 내면을 구속하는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합니다. 이태수 시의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길 걷기입니다. 그는 그의 앞에 닥칠 어둠과 안개와 악몽을 미리 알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는 일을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혼잡스러운 삶으로부터 잠시 벗어나 세상을 관조하고 싶어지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수채화처럼 담백하면서도 흔들림 없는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이 시집을 통해 잠시 영혼과 마음의 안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